당신의 미소에 마법 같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오즈교정TV 교정 전문의 오지원 원장입니다. 혹시 이렇게 교정 상담을 받으러 다니셨을 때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서 한 병원에 갔는데 치아를 발치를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근데 한 병원에 갔더니 발치를 하면 안 된대요. 이렇게 완전히 치료 계획이 반대로 나오는 경우, 이런 경험 하신 적 있으실까요? 제가 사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왜 병원마다 진단이 다를까? 왜 의사마다 진단이 다를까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교정 진단이라고 하면 사실은 이제 한 가지 딱 떨어지는 이제 진단이 나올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상담하는 병원마다 또 진료하는 의사마다 사실 진단이 완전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진단을 하는 의사의 교육을 받았던 그런 환경이나 임상 경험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받은 환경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뭐 국내에서 뭐 졸업을 하고 수련을 받은 경우가 있고, 반대로 뭐 해외에서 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 수련을 받은 경우가 있겠죠. 이제 각각의 나라마다 또 이제 인종마다 심미적인 기준도 다르고 부정교합 케이스도 굉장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졸업하고 수련받은 그런 나라의 위치에 따라서 이런 문화적인 배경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교정이 주걱턱인 케이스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래 턱이 나와 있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주걱턱 교정에 대한 프로토콜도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고, 또 이제 성인에서는 이제 주걱턱이 심한 경우에는 이제 양악수술을 불리는 악교정 수술을 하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러한 치료 방법에 대한 교육적인 것과 그다음에 임상 경험이 사실 우리나라 환자 의사들에게는 굉장히 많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뭐 미국이나 이런 경우에서는 주걱턱보다는 턱이 짧은 무턱 케이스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랑 정반대로 들어가 있는 턱을 앞으로 빼주는 그런 양악수술이 많이 발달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의사들마다 뭐 국내에서 졸업을 하고 수련을 받았는지 아니면 반대로 해외에서 졸업을 하고 수련을 받았는지에 따라서 각각의 자신이 경험한 교육과 그 다음에 임상 경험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 수련을 마치고 나서도요, 우리가 봉직의 생활이나 보통 개원의 생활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따른 경험에 따라서 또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차가 조금 있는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개개인이 그동안에 이제 치료 방법에 대한 노하우나 그다음에 경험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을 텐데요. 이렇게 그 경험과 노하우가 쌓여져 가는 동안에 특정 케이스의 치료 방법을 어떻게 하니까 치료가 좀 잘 되더라, 이런 개인적인 선호도가 조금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또 경험이 별로 없지만 나이가 젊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또 새로운 걸 받아들이기 좋아하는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최신 기술이나 아니면 최신 장비를 이용한 치료 방법에 조금 더 선호하는 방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의사들이 그동안 지내온 그다음에 교육 환경과 그다음에 임상 경험에 따라서 진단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의사들마다 이제 가치관이나 이제 철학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치아 하나하나의 교합 상태보다는 전반적인 얼굴과 심미성, 앞니 배열의 조화도 미용적인 걸 중시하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어떤 의사들 같은 경우에는 미용적인 것보다 기능적인 것, 어금니 교합이나 힘 분산 이렇게 기능적인 거를 좀 중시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미용적인 것과 기능적인 거를 한꺼번에 다 충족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좋지만 대부분의 치료 방법에 있어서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걸 다 100% 충족하기보다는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가치관을 더 많이 두는지에 따라서 취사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각각의 의사들의 철학적인 것과 가치관에 따라서 조금씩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저도 제가 결혼하기 전에 미혼일 때 아이가 없을 때 이제 소아 환자들을 치료했던 제 가치관이나 치료 방법이랑 반대로 제가 이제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치료 방법이나 치료 가치관 같은 게 사실은 조금씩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의사의 개인적인 경험과 철학도 진단에 조금 녹아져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게 바로 의사와 환자와의 그 상호작용에 대한 관계 때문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상담을 다닐 때 물론 환자분들께서 이제 모든 병원마다 다 똑같이 말씀을 하셨을 수가 있지만 그 받아들이는 의사 입장에서는 환자분들이 어떤 부분에 사실 중점을 두고 있거나 어떤 부분에 관심사가 가지고 있는지 받아들이는 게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첫 번째 병원에서는 내가 뭐 미용적인 거에 대해서 막 말을 많이 했다든지, 아까 좀 미용적인 건 다 물어봤으니까 두 번째 병원에서는 내가 건강에 대해서 걱정되는 거, 교합적인 거에서 걱정되는 것을 많이 물어봤다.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병원에서 상담하셨던 의사는 아, 이 환자분은 미용적인 거에 관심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반대로 두 번째 상담하셨던 병원에서는 아, 이 환자분은 기능과 건강과 교합에 관심이 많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새 사실 여러 군데를 많이 돌아보시잖아요. 상담을 하실 때 각각의 병원에 대해서 뭐 똑같은 질문을 하고 똑같은 걸 물어보세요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보통 메인으로 생각하고 뭘 중점으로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야지 그 의사가 그거를 반영을 해서 사실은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병원을 선택할 때 약간 중요한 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로 원하는 거, 그다음에 이제 치료했을 때 바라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 주시고, 그다음에 유학이나 아니면 뭐 이민이나 뭐 여러 가지 계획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치료 계획을 세울 때 보통 의사들이 요거를 반영을 해서 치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병원마다 또 의사마다 이제 진단이 다르기 때문에 교정 진단에는 정답은 없다는 것입니다. 최선의 선택, 최적의 선택을 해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병원과 저 병원과 진단이 다르게 나왔다 해서 한 병원이 완전히 틀리고 만약에 진단이 잘못돼서 내가 치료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러 가지 가치관과 상황에 따라서 취사 선택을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는 과정이므로 사실 정답이 없고 완전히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단을 선택을 할 때 원장님의 그런 철학적인 것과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원하는 기준, 중요한 기준, 철학적인 기준 이런 게 사실은 맞아졌을 때 가장 최적의 결과가 나오는 것보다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그래서 사실 이런 부분을 중점으로 보시고 진단이 병원마다 다르게 나왔다고 해서 조금 찜찜해 하시거나 너무 걱정하시거나 이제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사마다 진단이 다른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